퓨아, 안녕하세요, 로운입니다. 2024년 시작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절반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요. 상반기 마지막 달인 6월이 돌아왔습니다. 올 상반기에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요. 개인적으로는 가장 기억에 남는 건 물가 상승이라는 키워드가 아닐까 생각되네요. 경제 성장률이 좋고 전망치가 좋고 다 좋지만 일반 소비자 입장에서는 내가 원래 구매하던 물건들의 가격이 다 올라버려서 지출에 보다 더 신중해지는 시기였던 것 같은데요. PC 부품도 예외는 아니어서 여러분들께 어떻게 하면 더 합리적인 가격에 제품을 소개해드릴 수 있을까 고심하게 되는 요즘입니다. 적어도 남들보다는 비싸지 않게 최대한 괜찮은 구성을 소개해드리자 하는 마음으로 오늘 제품들을 준비해봤으니까요. 영상 함께 시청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월간웍스 제품을 구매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작은 이벤트도 하나 가져와 봤으니까요. 꼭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그럼 바로 6월 월간웍스 제품들 함께 보시죠. 네, 소개해드릴 첫 번째 제품은요, 아이웍스 3 3024 제품입니다. 처음 소개해드리는 제품인데요. AMD의 라이젠 5 5500GT CPU를 탑재한 PC입니다. CPU 이름이 많이 생소하실 텐데요. 2024년 1월 말에 출시한 신형 CPU입니다. 이름만 보시면 기존 인기 CPU인 5600G 대비 성능이 낮을 것 같지만 실제로는 오히려 2-3% 수준으로 소폭 더 성능이 좋은 제품이네요. 4월달 말까지만 해도 5600G 대비 가격이 높은 편이어서 많이 추천드리진 않았었는데요. 녹화하는 지금 컴퓨존 가격 기준 5500GT가 14만 9,900원, 5600G가 15만 1,500원으로 두 CPU의 가격이 거의 비슷한 수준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조금 더 높은 성능에 비슷한 가격대라면 추천을 안 드릴 이유가 없을 것 같아서 가져와 봤습니다. 시장 반응도 비슷하게 보여지는데요. 컴퓨존 기준 5500GT CPU 판매량이 4월 대비 약 1200% 상승이라는 높은 상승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5600G가 더 저렴해지지 않는 이상 사무용은 당분간 5500GT가 4650G와 더불어 최고의 가성비 CPU가 될 것 같네요. 그 외 부품을 살펴보면 메인보드는 애즈락의 A520M HDV 모델을 사용했습니다. 메인보드 그래픽 포트가 D-Sub, DVI, HDMI 총 3가지로 구성되어 있어 대부분의 사무용 모니터에 대응 가능한 제품입니다. 추가적으로 구형 키보드, 마우스도 지원하는 PS2 포트도 있네요. 메모리는 가장 무난한 삼성 DDR4 8기가 제품을 사용하였고요. 램 2장이 기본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램을 2장으로 구성하여서 내장 그래픽 성능이 제대로 나오고 CPU 성능도 소폭 상승합니다. 추후 램 증설을 생각하시는 게 아니라면 2장 구성으로 권장드립니다. 케이스는 데이븐의 V200 블랙 제품을 사용하였습니다. 회사 사무실에도 한 대가 있는데 만원대 같은 느낌이 안 들더라고요. 디자인이 예뻐서 추천드립니다. 파워는 컴퓨존 판매량 1위 잘만의 에코맥스 500W 제품이 사용되었습니다.
5월 일반 조립 PC 기준 사무용으로 제품 구성하실 때 가장 많이 사용되는 파워입니다. 해당 제품의 경우 롤 같은 캐주얼 게임의 중옵 사양 정도, 유튜브 시청용, 웹서핑, 사무용, 매장 포스용 등 다양한 용도로 추천드립니다. 게임이나 영상 편집을 하실 게 아니라면 대부분 이 PC로 해결되지 않을까 싶네요. 다음으로 두 번째 제품은요, 아이웍스 5 5025 제품입니다. 아마 월간웍스에서는 처음으로 추천드리는 것 같은데요. 라데온 그래픽카드인 RX 6600을 탑재한 제품입니다. 왜 해당 제품을 추천드리는지 구성 살펴볼게요. 먼저 CPU입니다. CPU는 AMD의 라이젠 5 5600 CPU가 탑재되었습니다. 늘 가성비로 추천드리는 제품인데요. 여러 CPU들의 단종, 단가 인상 등에도 불구하고 아직 현역의 자리에서 가성비를 지키고 있는 제품입니다. FHD gaming 제품을 구성하신다면 해당 CPU 탑재 PC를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판매량이 기본적으로 높은 요즘의 AMD CPU들 사이에서도 top3 안에 드는 높은 판매량을 기록하고 있네요. 다음으로 메인인 그래픽카드입니다. 이 제품을 추천드리는 가장 큰 이유인데요. 바로 라데온의 RX 6600 제품입니다. 왜 너무너무 잘 나가는 엔비디아의 지포스를 냅두고 라데온을 추천하냐 하실 수도 있는데 현재 6600의 가성비가 굉장히 좋습니다. 가격이 20만원대에 형성되어 있는데 해당 가격대에서 가장 높은 gaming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제품이라는 점이 강점이고요. 옵션 타협 등을 한다면 FHD gaming 환경에서 인기 온라인 게임 기준 144프레임도 무난하게 뽑아줍니다. 고사양 게임도 어느정도 플레이가 가능한 등의 포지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가성비로 제품 구매하신다면 아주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네요. 최근 시즌4가 시작되면서 다시 조금씩 평가가 좋아지고 있는 게임이죠. 디아블로4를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FHD 높은 옵션 기준으로 최소 60프레임 방어, 평균 100프레임 내외 정도의 괜찮은 성능을 보여줍니다. 비슷한 가격대에서 출시한 엔비디아의 3060 제품과의 가격 차이가 현재는 거의 10만원이 나는 상황이기 때문에 해당 부분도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다음으로 SSD인데요. 마이크론의 픽3 플러스 500GB 제품이 구성되었습니다. QLC 제품 중에서는 성능 대비 가격이 나름 괜찮은 제품이라 제품 구성에 전체적인 가격을 낮춰서 구매하시는데 용이하기 때문에 기본 SSD로 선택해봤습니다. 물론 더 높은 사양의 제품들을 선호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더 고사양의 SSD도 변경 옵션으로 선택이 가능하도록 구성했으니까요. 예산과 용도에 맞춰서 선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케이스는 데이븐의 D6 케이스가 구성되었는데요. 3만원대의 가격에서 현재 컴퓨존 기준 판매량 1위 케이스이고요. 6개의 기본 팬 장착, LED 버튼 등 구성도 넉넉하게 갖춘 제품이라 언제든 추천드릴 수 있을 만한 좋은 케이스라고 생각되네요. 깔끔한 디자인도 인기에 한몫하는 것 같습니다. 웍스5 제품 구성 살펴봤는데요. 라데온 그래픽 카드가 생소하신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가성비가 워낙 괜찮아서 추천드리는 제품이니 FHD 게이밍 PC 구매 예정이시라면 한 번쯤 고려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마지막 세 번째 제품은요, 아이웍스 7 7033 제품입니다. AMD 라이젠 7 7800X3D와 엔비디아의 지포스 4070 Ti 슈퍼로 구성된 게이밍 PC입니다. 해당 조합 선정 이유는 간단하죠. i7급 PC 구매 시 고객님들이 가장 많이 선택하시는 조합입니다. 7800X3D는 매번 월간웍스에 소개할 때마다 얘기 드리는 내용이지만 현재 판매되는 일반 사용자용 CPU 기준 게이밍용으로 가장 성능이 좋은 CPU 중 하나입니다. 그런데도 공랭 쿨러로 충분히 발열 제어가 가능하죠. 그리고 그래픽카드 4070 Ti 슈퍼는 이전 4070 Ti에서 성능도 물론 좋아졌지만 특히 가장 아쉬웠던 점인 램 용량이 12GB에서 16GB로 업그레이드된 제품입니다. 때문에 QHD 4K 모니터에서 게임을 할 때에도 텍스처 옵션을 고해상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외의 부품을 소개하자면 CPU 쿨러는 2열 공랭 쿨러인 서멀라이트 피어레스 어쌔신 120SE 제품이 사용되었습니다. 2열 공랭인데 3만원대 가격, 준수한 성능, 조용한 소음을 가지고 있어서 가성비로 이만한 선택이 없죠. 그래서 2열 공랭 쿨러 기준 컴퓨존 판매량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메인보드는 기가바이트의 B650M-K 제품이 사용되었는데요. B650 칩셋이 들어간 메인보드 중 가장 인기가 많은 제품입니다. 7800X3D의 전력 소비량이 낮아서 저렴한 메인보드 사용에서도 문제없이 잘 작동하고요. 무거워지는 그래픽카드에 대응하여 그래픽카드 포트 보강 처리도 되어 있는 메인보드라 추천드립니다. 파워는 마찬가지로 스테디셀러인 마이크로닉스 800W 제품이 사용되었습니다. 메이저 파워 브랜드 중에서 빠르게 중저가 제품에도 그래픽카드 16핀을 추가하여 많은 선택을 받고 있는 제품이죠. 해당 PC는 QHD 120프레임 이상 고주사율로 게임을 하시거나 4K 게임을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네, 이렇게 총 3가지 6월 월간웍스 제품들 소개시켜드렸는데요. 평소 소개해드리던 제품들 말고 다른 구성의 제품들로 소개해드려봤는데 마음에 드셨을지 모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월간웍스를 구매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작은 이벤트 하나 준비해왔는데요. 짠! 요즘 시즌4를 맞이해서 지옥에서 살아 돌아온 게임이죠. 디아블로4의 소장판 굿즈를 준비해봤습니다. 6월 한 달 동안 월간웍스를 구매하시고 포토 후기를 남겨주신 분들 중 추첨을 통해서 총 8분께 이 디아블로4 소장판 굿즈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구매 대비 포토 후기를 남기시는 분들이 아주 많지는 않아가지고 당첨 확률이 꽤 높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PC도 구매하시고 포토 후기 적립금도 받고 당첨의 기회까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나 제품에 대한 의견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하단에 댓글로 남겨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저는 7월에 다시 좋은 제품들, 혜택들과 함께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로운이었습니다. 퓨바! 바이!